안녕하세요. 겨자씨 방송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작시인 가을비를 낭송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가을비. 가을비가 내린다. 메마른 대지에도 내 마음 깊은 곳에도 가을비가 내린다. 가을비 내리는 날 세상은 하얀 속살을 드러낸다. 가을비는 청소부다. 마음의 먼지를 씻어주는 하늘나라 청소부다. 가을비는 어머니의 손, 눈물을 씻어주는 어머니의 손이다. 네, 겨자씨 방송 방금 전에 가을비라는 시를 낭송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가을이 깊어가는 십일월은 단풍이 곱고 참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가을날에는 부드러운 카페라떼가 생각이 납니다. 어, 여러분도 어, 커피 한잔 하시면서 이 방송을 보시면 더 좋을 것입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톨스토이의 질문을 생각해 봅니다. 톨스토이는 그의 단편에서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그 소설 가운데 그 인간의 사랑이 얼마나 그것이 소중하고 그것이 고귀한지를 잘 표현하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를 보면 그런 사랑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친절과 배려는 사라지고 불친절과 무례함이 무성합니다. 무식한 사람보다 무례한 사람이 더 무섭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백삼십 년 전 한국교회의 부흥의 씨앗은 사랑과 나눔이었습니다.
제가 여러 번 한국에서 활동한 선교사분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분들의 삶은 사랑이었고 나눔이었습니다. 자기의 모든 삶을 남을 위해서 주고자 했던 그 숭고한 마음, 그 숭고한 희생정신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참 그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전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을까? 참 그분들의 삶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깨닫고 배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laughs> 지금 두 개의 그 씨앗이 이 나라에 보이지 않습니다. 음, 교회들도 많고 어, 종교도 우리나라는 상당히 종교 인구가 많은데 에, 그런 사랑의 그 어, 실천이 너무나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인간관계의 기본은 상대에 대한 존중입니다. 그런데 그 존중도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나라가 가난해서 그럴까요? 사람들의 끝없는 욕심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에 목숨을 겁니다. 하루 종일 주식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에게 계절에 바뀌는 것, 가을의 단풍이 보이지 않을 겁니다. 우리나라 같이 부동산에 목숨을 거는 나라도 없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스위스, 스위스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참 스위스의 그 풍경을 보고 그 전원주택 같은 아름다운 주택들을 보면서 아, 여기가 천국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는 그렇게 아파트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아, 참 그 푸른 초원의 그 주택이 샬레라고 하는데 아, 너무나 정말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더라고요.
아, 아파트는 가족이 거주하는 공간이 되어야 되는데 어, 좀 투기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참 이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을 어, 돈으로만 계산을 하는 이 사회의 그 풍조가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습니다. 음, 사회가 이렇게 삭막해지는 것은 그만큼 국민들의 마음이 여유가 없다는 것이죠. 에, 사랑이 식어지면은 여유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여유는 사랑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사랑과 나눔의 불씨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요소수가 품귀현상이라는 뉴스가 나온 후에 소방서에 요소수를 몰래 놓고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뉴스를 보면서 마음이 참 훈훈해집니다. 가장 무서운 사회는 사랑과 나눔의 불씨가 꺼진 사회입니다. 사랑의 불씨를 살리고 싶다면 우리는 매일 이렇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내가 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우리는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만 이웃을, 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이 땅에 살아있는 날뿐입니다. 모든 우리의 그 날들이 지나가고 우리가 이 땅을 떠나게 될 때는, 그때는 사랑도 나눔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비영리 법인 사랑나눔회를 운영하면서 칠 년 전에 알게 된 한 그룹홈이 있었습니다. 그룹홈의 원장은 삼십 년 동안 가정에서 보호를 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돌보았습니다. 참 오랜 세월 내 자식이 아닌 다른 사람의 아이들을 돌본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수년 전 어떤 도시의 학교에서 그룹홈 아이들을 얕잡아보고 괴롭히는 것을 참다 못해 경기도의 한 농촌으로 이사를 갑니다. 다행히 그곳에서는 아이들을 왕따시키지 않았습니다. 그 도시의 학교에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담임교사도 이 그룹홈의 아이들을 아주 우습게 대하고 또 도둑, 도둑으로 몰기도 했다고 합니다. 참, 예, 이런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 있다는 것이 참 슬픕니다. 삼 년 전의 일입니다. 원장님이 고향집에 감을 따러 갔다가 그만 말벌 집을 건드려 가지고 수십 마리의 말벌에 쏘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긴급하게 후송이 돼서 치료를 받은 관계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참 잘못하면 죽을 뻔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그 힘든 일을 겪고도 얼마 후에, 바로 작년입니다. 아이들을 하교시키는 중에 교통사고가 나서 장애 등급을 받아야 할 정도로 팔과 어깨를 다치는 일이 생겼습니다. 언젠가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죠. 전화를 안 받는 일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그 다음날 전화가 왔는데 목소리에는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직감을 했죠. 죄송해요. 전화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들어서요. 전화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지쳐 있다는 겁니다. 아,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말로만 듣던 번아웃 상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원장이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수십 년 동안 상처받은 아이들, 정말 버림받은 아이들을, 아이들의 부모로 모든 걸 쏟고 살다가 본인이 그렇게 번아웃이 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도 통화를 했는데, 에, 재활을 하고 있는데, 에, 제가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에, 이웃사랑을 위해서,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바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디선가 상처받은 사람들을 품에 안고 돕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이 사회를 보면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많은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에, 천국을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못 봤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주에 천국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공중 어디에, 저 멀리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그러나 천국은 우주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슬프고 고통 중에 있는 이웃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곳이 천국이 되기도 하고 지옥이 되기도 합니다. 에, 단풍이 고운 늦가을에 에, 사랑과 나눔으로 천국을 경험하면서 이 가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니, 이런 뉴스는 흔히 볼 수 있는 뉴스입니다. 어, 복권에 당첨된 한 청년이 그 많은 돈을, 이백억이나 되는, 억 원이나 되는 돈을 거의 십 년 만에 다 탕진하고, 어, 미화원으로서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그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돈을 탄 사람이, 당첨된 사람이 파산 선고를 하, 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감옥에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또 자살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과 행복은 상관이 별로 없다는 생각입니다. 아니, 어떤 사람들은 아, 무슨 말씀이냐고 하시겠죠. 돈이 곧 행복이라고 믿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돈이 행복이 아니라는 것은 그 돈으로 인해서 인생이 파멸을 맞이하고 또 폐인이 되고 또 돈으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깨트려지고 그런 일을 겪을 때 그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돈이 전부가 아니구나. 돈과 행복은 큰 상관이 없구나. 우리는 하루하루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만족하면서 또 이웃에게 따뜻한 눈길을 보내면서 살아간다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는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이 가기 전에 또 십일월이 가기 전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겨자씨 방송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에, 그동안 구독과 좋아요에 대해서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별로 구독자가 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에, 저를 아는 분들이나 혹시 모르는 분들 가운데도 이 방송이 참 유익하고 사회에 필요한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구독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